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우리 또 오늘 더 많은 친구들이 또 초등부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도 정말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백삼십팔 페이지를 다 성경책을 펴볼까요, 친구들? 성경책을 펼쳐서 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고백하는 말이 있다, 그쵸? 있죠? 네, 그 고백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닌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믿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경책 다 찾았나요? 자, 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 신약성경 백삼십팔 페이지 같이 찾아서 우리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함께 외쳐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지금 백 명이 넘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 뒤돌아보지 말고 백 명이 넘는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되면 안 되겠지? 자, 다시 한번 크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강도사님이 삼십구 절을 먼저 읽을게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한 거니와 이 사람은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사십삼 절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을 고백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어떤 물건을 살 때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쵸? 자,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때, 내가 원하는 거 살 때 필요한 건 돈이에요. 돈이 많으면 내가 원하는 걸 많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다 많이 살 수 있죠. 그런데 자, 진짜 돈이 아닌, 예를 들어서 나에게 이런 돈이 많다고 생각해 봅시다. 왼쪽에는 이거는 그 부루마블 알아요, 친구들? 어, 거기에서 사용되어지는 돈이야. 이 돈을 가지고 슈퍼에 가서 음료수를 사 먹겠다고 이 돈을 내밀면 살 수 있어요? 절대 살 수 없죠. 왜 살 수 없지? 이 돈은 진짜 돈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 물건을 사기 위해선 진짜 돈을 내야 내가 먹고 싶은 음료수나 과자나 음식들을 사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 말씀에 보면 이런 진짜 돈과 가짜 돈이 있는 것처럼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과 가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친구들 바울이라고 들어봤죠? 바울은 원래는 예수님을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안 믿었어요. 자신의 생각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예수님을 뭐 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죠? 예수님을 믿을 뿐만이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이 바울이 에베소라는 지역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는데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니까 막 앉은 이제 병 걸린 자들이 낫고 엄청난 기적들이 그곳에서 많이 일어나는 걸 봤어요. 그걸 보고 이 지역에 있던 마술사들이 마술사들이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과 신기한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보고 우리도 저 이름 가지고 하면 우리가 기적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자, 이렇게 사람들이 바울이 예수의 이름을 선포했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되어라 했을 때 많은 아픈 사람들이나 귀신 들린 사람들이 낫게 되었어요. 그걸 보면서 이 마술사들도 우리도 예수 이름만 외치면 되는지 한번 해보자. 귀신 들린 사람들한테 가서 바울이 전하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했어. 결과는 어땠을까? 나갔을까요? 안 나갔어요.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귀신이, 이 마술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외쳤는데 귀신이 오히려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예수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군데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냐? 아주 무시하는 이야기를 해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뭐죠? 믿음을 고백해요죠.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바울이 행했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마술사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고백했지만 이, 이 마술사들의 마음에는 뭐가 없었을까? 따라합시다. 믿음. 아무리 예수님의 이름을 외쳐도 그 마음속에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바울은 그 마음속에 살아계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들을 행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친구들, 또 다른 하나 이야기를 해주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여행을 잘 못 가고 있는데, 원래는 우리가 해외여행을 갈 때는 공항에서 이게 필요해. 그치, 여권이 필요하죠. 지금 대한민국 여권이 원래 아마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것도 초록색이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 여권이 파란색으로 바뀐대. 이렇게 여권이 바뀌는데 비행기를 타기 전에 이 여권을 왜 확인하는 거죠? 그치, 내가 비행기 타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비행기를 탈 수 있는 사람인지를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여권이 없으면 비행기를 탈 수 있다, 없다? 여권이 없으면 비행기를 절대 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여권이 손상되어지면, 자, 이렇게 사람 얼굴이 나오고 이름이 나오고 이런 번호들이 있어야 이것을 확인해서 아, 이 비행기를 탈 수 있는 사람이군요, 태워주는데, 여권이 없거나 아니면 여권이 얼굴도 확인을 못하고 이름도 확인 못하게 손상이 되면 이 사람은 비행기를 탈 수 있을까? 없겠죠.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 아빠가, 어떤 아이의 아빠가 이제 해외에 일이 있어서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여권을 확인해야 돼. 비행기를 타려고 이제 입구에서 그 승무원에게 여권을 탁 보여줬어요. 자기는 이제 비행기 탄다고. 그런데 그 여권이 어떻게 되어 있었을까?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잘 보여요? 완전 낙서해가지고 이 사람 얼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이름이 없어. 완전 이렇게 낙서되어 있으니까 이 사람이 비행기를 탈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죠. 그래서 이 아빠는 해외에 가야 되는데 가지 못하고 집에 돌아와서 이렇게 낙서한 친구를 혼을 냈다는 이야기가 뉴스에 나온 적이 있었어. 자, 그런데 이렇듯이 내가 아무리 여권을 가지고 있어도 이 여권을 공항에 가지고 가지 않는다면, 혹은 이렇게 낙서를 해서 손상이 되어서 누구의 여권인지 알아볼 수 없게 되어진다면 그 사람은 비행기를 탈 수 있다 없다? 없죠. 그것처럼 우리 여기 앉아있는 모든 친구들도 천국이라는 곳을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여권이 있어야, 여권이 손상되지 않아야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천국이라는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따라합시다. 믿음. 다시 한번 크게 믿음. 아까 마술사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외쳤어요, 안 외쳤어요? 외쳤죠. 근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우리가 믿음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은 무엇인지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 이제 예수님이 지난주에 기도하셨어요. 어디서 기도하셨죠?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뭐가 뭐가 될 때까지, 땀이 피가 될 때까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무슨 기도였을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였죠. 하나님의 뜻이 뭐였어요? 이 세상의 수많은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뭐 하는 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실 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간절히 기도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뜻에 뭐 하시게 되죠? 순종하셔서 결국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 일어난 이야기야. 화면에 보니까 예수님이 중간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계시는데 양옆에 누가 있을까? 죄인, 그렇지, 강도들이 아주 험악한 죄를 지은 이 범죄자들 두 명도 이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처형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강도 중에 한 명이 먼저 예수님께 비아냥거리면서 이야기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네가 그리스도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니랑 나랑 같이 지금 구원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이 또 나타나요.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지금 이 비아냥거렸던 사람에게 우리는 지금 마땅한 벌을 받아야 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죽어가고 있지만 지금 저분은 죄가 없는데 지금 십자가에 지셨다. 저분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했을까? 오늘 말씀에서 당신의 나라에서 천국에 가시면 뭐 해달라고? 나를 기억해 주세요. 이 한 강도의 고백은 뭐냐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천국에 가면 나를 기억해 주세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라는 이 강도의 고백이었던 거예요. 자, 두 강도 모두가 예수님이라는 걸 알았어요. 한 강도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인데 지금 왜 여기 못 박혀서 죽어 있냐? 당신과 나를 지금 살려봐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해봐라. 그러면 내가 믿겠다 라는 마음인 거야. 하지만 반대편의 강도는 어떤 마음이죠? 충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에 하신 일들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들어갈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나도 천국에 가고 싶어요 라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이 강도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께서는 이 강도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이 이 강도에게 하신 말씀 시작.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예수님의 이야기는 너는 나와 함께 어디에 갈 거다? 천국에 갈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자, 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있는 강도, 죽기 직전까지 뭐 하던 사람이에요? 죄인이에요, 죄인. 강도는 진짜 나쁜 거예요. 남의 물건을 훔치고 사람들을 때리고 아주 사람들에게 힘들게 하고 피해를 주는 죄를 범한 사람이었어. 그래서 사람들의 심판을 받고 지금 뭐 하고 있다? 사형을 당하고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사형을 당하고 있는 이 사람이 지금 예수님은 어디에 들어갈 거라고 이야기해요? 천국에 들어갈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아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들어갈 수 들어갈 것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그 뒤에 말씀까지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 예수님을 알고 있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내가 주일날 교회를 나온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 어떤 행동을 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고 말하는 하는 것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거예요. 아멘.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면 아멘. 아멘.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 누구든지 지금 예수님께서 너는 나와 함께 천국에 갈 것이다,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강도예요, 강도. 사람들에게 미움받고 무시당하고 죽어 마땅할 죄인이었어요. 하지만 이 강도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강도가 어디에 갈 것이다? 천국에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교회를 이십 년, 삼십 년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고 제자 훈련을 하고 드림일을 하고 하는 건 너무 좋죠.
그걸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무엇을 고백하는 것? 믿음을 고백할 때 우리들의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면 믿음으로 고백하면 어, 이 강도는 죽기 직전에 고백했어요. 죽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천국의 주인이신 것을 고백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까? 아멘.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마태복음 칠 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했죠? 아버지의 뭐대로? 뜻대로 행하는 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입술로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닌 우리가 이제는 해야 할 행동이 뭘까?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는 행동이 뭘까요? 첫 번째는 당연하게 하나님을 뭐 해야 될까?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죠. 믿는다고 말하면서 주일날 하나님과의 약속인 이 예배의 시간을 지키지 않고 친구들이랑 놀러가고 티비 보고 늦잠 자고 캠핑 가고 이러면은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입술로는 나는 예수님 믿어요 하면서 우리들의 행동은 주일날 놀고 싶어해, 자고 싶어, 교회 가기 싫어. 그런 마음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는 입술로만 나는 예수님 믿어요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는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예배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뭘까? 내가 진짜 예수님 믿는 걸 고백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더 나아가서는 내가 믿는 예수님을 이웃에게, 친구에게 뭐 해야 될까요? 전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한다고 할 때 친구에게 가서 나랑 같이 교회 가자, 예수님 믿어야지 구원받아 천국 갈 수 있어 이야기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바울이나 베드로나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은 이렇게 직접적인 전도와 함께 자신의 삶으로 예수님을 고백했어요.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며. 자, 집중의 박수. 집중하세요. 입술로만 나는 예수님 믿어요가 아니라 진짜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도와주고 같이 울어주고 안아주면서 내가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전달하는 그 모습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나의 하나님으로 입술로 고백함을 넘어서 우리 친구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여 이 강도가 죽기 직전이었지만 믿음을 고백했을 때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의 신앙생활이 그저 행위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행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믿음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예수님을 이 시간 높이면서 그 예수님을 고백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